이슈 또 이슈 정순영 기자와 함께합니다. 이지애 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가 이 성희롱 발언으로 벌금형에 처한 강용석 전 의원에게 화해를 제안했죠.
네, 그렇습니다. 아, 이지애 아나운서, 전 케이비에스 아나운서였죠. 이제 프리 선언을 했다고 하는데요.
네.
어, 나는 다 주었습니다 라는 제목의 장문의 글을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사실 뭐 다 주었다라는 멘트는 사실 아나운서들에게 좀 민감한 말이거든요.
네.
왜냐하면 다들 알다시피 강용석 씨가 과거에 성희롱 발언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제는 여자 아나운서들 사이에서는 뭐 다 주었다 이런 말하면 뺨 맞기 쉬운데요.
<laughs> 네.
에, 과거 이천십 년이었나요? 강용석 씨가 국회의원인 시절에 여, 여대생들과 함께 술자리에서 아나운서가 되려면 다 줘야 된다라는 멘트를 날려서 고소를 당하기도 했었죠. 하지만 이지애 아나운서는 이제, 어, 오늘이었습니다. 다, 나는 다 주었습니다라는 제목을 통해서, 어, 당시 성희롱 발언 당시 여자 아나운서들의 반응은 황당함이었다. 대체 무엇을 다 주어야 하느냐라는 반응이었지만, 에, 시간이 지나서 여론이 흘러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, 분노와 그리고 억울함으로 바뀌었다라고 당시의 심정을 토로를 했습니다. 또 나의 시간, 건강, 청춘을 일에 모두 내주긴 했다. 또 심지어 장기 기증 서약까지 했기 때문에 나는 다 내놓은 셈이다 라고 밝혔는데, 이런 것들 외에 어떤 것도 나는 성공을 위해서 남에게 쉽게 허락한 바가 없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. 또 일을 하면서 그 말이 사실이냐라고 묻는 후배 그 아나운서 지망생들을 만날 때면 참으로 허망함을 느꼈다면서 이제는 다 준다는 의미가 누군가를 위한 희생 또는 사랑의 표현으로 사용되기를 바란다, 이렇게 바람까지 남겨줬었는데요.
네.
지난달 이십구일이었죠. 강용석 씨는 그 성희롱 발언에 관련해서 지난 파기환송심에서 벌금 천오백만 원의 벌금형이 내려졌습니다. 당시 판사가 훈계조의 판시를 내려서 조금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, 강용석은 말에 다이어트가 필요하다라는 멘트를 남겼습니다.
네.
이제는 좀 강용석 씨 조금 말에 무거움을 좀 느꼈을지 모르겠는데요. 이지애 씨가 좀 너무 프리랜서 선언을, 선언을 해서 그럴까요? 좀 더 쉽게, 너무 쉽게 용서를 한 건 아닌가 조금 아쉬움은 남습니다.
네, 이 같은 아나운서로서 이지애 아나운서의 글에 동감을 표하는 바입니다. 강 전 의원의 발언이 이 방송이 좋다는 순수한 이유로 방송을 하는 이들에게는, 어, 조금 아프게 다가오기 때문이겠죠. 화해를, 어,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번 일을 계기로 서로 간의, 어, 오해를 해소하기를 바랍니다.